안녕하세요. 서승진 교수입니다. 일 분 영어 오늘은 구십일 번째 Who Says What? 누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가? 오늘의 주제는 지난번과 연결해서 똑같이 on blaming, 비난에 관한 거예요. 그 대신 이 어록을 가져온 것이 하나는 성경책 바이블이고 또 하나는 여러 속담이에요. 자, 시작해 볼까요? 여기 사진이 Holy Bible 성경책 한 권인데요. 내용 좀 볼게요. Why do you look at the speck of sawdust in your brother's eye and pay no attention to the plank in your own eye? 성경을 좀 아시는 분은 아, 이거 하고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돌보는 깨닫지 못하느냐, 아, 이거구나 라고 하실 수도 있겠고, 또 전혀 성경에 대해서 어, 새롭게 처음 보시는 분한테는 또 새로운 내용이 될 거예요. 누가복음이라는 것이 있거든요. 밑에 좀 봐주실래요? 누가 복음 성경책은 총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어요. 그 중에 신약 부분에 나와 있는 것이 여러 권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누가라는 사람, 그 당시에 엘리트고 의사고 그러면서 역사가인 누가가 예수의 생애를 기록한 책이에요. 에이디 육십 년경으로 추정하는 그 누가가 쓴 책 누가 복음 육 장의 사십일 절 내용이에요. 영어 볼게요. Why do you look at? 너는 왜 보느냐? The speck of sawdust. 원래 sawdust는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톱밥이고요. 여기에서 speck 하면은 티, 흠 이런 거예요. 너는 그 톱밥같이 조그만 이런 흠을 왜 쳐다보느냐? In your brother's eye. 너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그 조그만 흠, 티, 이걸 왜 이렇게 들여다보니? And pay no attention. 그리고는 관심을 두지 않니? To the plank in your own eye. 네 자신의 눈 속에는 plank, 어마어마하게 큰 널빤지라고 밑에 되어 있지요. 상대방 눈에는 조그만 티가 하나 들어가 있고, 그런데 자기 자신의 눈에는 커다란 널빤지가 들어갔는데 자기 자신에 있는 그 눈에 있는 널빤지는 못 보고 남의 조그만 티, 이걸 왜 이렇게 비난하느냐라는 말이에요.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반성해보는 그런 의미도 되고요. 자, 이번에는 비난에 대한 또 다른 거 하나 가져와 봤어요.
속담인데 여러분 다 아시는 걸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이것도 실질적으로 필요할 때 많이 활용해 보세요. A dog with a dung rebukes a dog with husks of grain. 이게 한국 속담이에요. 번역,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이 말이에요. 두 번째는요. The pot calls the kettle black. 포트가 kettle 보고 까맣다고 불러. 즉 냄비가 주전자 보고 검다고 한다. 이런 내용인데 좀 다듬어 볼까요? Dung이 똥이에요. Rebuke, 비난하다. 요거 좀 알아두세요. Speak ill of. 이거는 남 욕하는 거예요. 칭찬하면은 speak well of고요. 그러니까 speak ill of 혹은 rebuke 이 두 가지 다 비난하고 욕하는 거예요. Husk 하면은 껍질이에요. 거칠거칠한 그 겉껍질이 husk. Pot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? Teapot 이런 거, 주전자 같은 거. 그런데 사실은 pot가 냄비, 솥 이런 뜻이 되고요. 또 화분 같은 것도 조그만 것도 pot라고는 하지요. Kettle 하면 정식으로 주전자예요. 여기 그림 보시면 위에 있는 것이 네, pot라고 하는 거고 아래에 있는 주전자 요게 kettle이에요. 그런데 제가 이 낱말 가져와 봤어요. 우리 가마솥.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해요? Pot인데 iron pot. Iron 하지 마세요. Iron pot. 그런데 또 정식으로는 이런 말도 있어요. Cauldron. Cauldron. 우리 굉장히 유식해요. 가마솥 아니야? 이거 탁 한번 해보시죠. 어, iron pot야. 근데 더 어려운 게 있어. Cauldron도 있다? 이렇게요. 자, 우리 속담. 이제 의미 알았으니까 자연스럽게 외우는 것처럼 해서 우리 써먹을까요? A dog with a dung rebukes a dog with husks of grain. The pot calls the kettle black. 어때요? 이런 거 쭉 우리말로도 영어로 한번 멋있게 외우면서 암송하듯이 쭉 익혀두면 필요할 때 딱딱 써먹기 좋잖아요. 네, 오늘 이렇게 비난에 대해서 성경 구절 그리고 속담 가져와 봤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우리 어록 알아보지요.